안녕하세요, 김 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팀장님 모시고 저희가 어디에 왔죠?
네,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브라이튼n40. 네,
최근에 그 유재석 윤우님이 펜트하우스를 압구정 현대에서 계속 전세만 사시다가 이사를 왔다는.
네, 네, 그렇죠. 네, 최근에 분양이 100% 완료가 되고 뒤에 이제 유재석님이 분양을 받으셨다는 기사가 나와서 네, 맞습니다.
그리고 네, 그렇죠. 이게 하이엔드 아파트거든요. 브라이튼이라고 신영에서 밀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네, 대한민국의 1군 시행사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네,
브라이튼이 여기 강남에도 있고 지금 여의도에도 있습니다. 그 여의도 브라이튼은 보니까 요즘에 최근 유행하는 드라마 굿 파트너스.
네, 네,
거기에 보니까 촬영이 제가 봤을 때 브라이튼 여의도 상가동 아니면은 파크원이에요.
네, 맞습니다.
파크원이에요. 왜냐면 뒤에 브라이튼 여의도가 보여.
네,
계속 장나라 사무실 뒤로.
네,
어쨌든 그런 브라이튼이고요. 오늘 저희 46평형 전세 매물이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주 귀한 매물인데 또 소장님과 같이 촬영하게 돼서 대단히 영광입니다.
네. 저도 너무 좋네요. 이런 좋은 집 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하이엔드 주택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이제 대부분 분양이 장기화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브라이튼n40 같은 경우는 좀 이례적인 케이스로 강남의 이제 한남더일과 나인원 한남을 또 타겟층으로 해가지고 네,
그렇죠. 나인원 한남 하니까 생각나는 게 나인원 한남이 한남동 91번지죠.
맞습니다.
그리고 PH129가 저기 어디 청담동 129번지.
청담동 네, 129고요.
여기는 왜 N40이냐?
동
논현동 40번지다.
맞습니다.
이름을 참 재밌게 짓네요.
네, 아시겠지만 대표적으로 고급 빌라들이 많이 위치해 있고 이명박 전 대통령의 이제 사저로 또 유명해진 곳이기도 하죠. 네,
제가 딱 강남에서 이제 운전하고 들어오면서 느낀 게 조용한 주택가로 들어오는 느낌이다.
네,
그리고 단지 내가 정말 프라이빗합니다.
네,
거의 문이
맞습니다.
보안이 너무 철저하게 되어 있어요.
네. 1층에서 소장님과 이제 좀 단지를 돌아봤을 때 좀 조용한 분위기.
네.
강남 내에서는 반바지와 반팔에 이렇게 좀 프라이빗하게 돌아다니기가 쉽지가 않은데 앞에 이제 좀 마당 같은 그런 공간들도 있고 강아지들을 산책시킬 수 있는 또 학동공원이 바로 뒷산으로 또 나와 있어서 네,
그렇죠. 네네. 그리고 들어보니까 트리플 역세권이라고.
맞습니다.
네, 학동역이랑 네,
신사역, 논현역까지.
신분당선 호재까지 있습니다.
네, 사통팔달을 또 그대로 가져온 게 북쪽으로는 도산대로를 끼고 있는 신사와 압구정 청담이 위치해 있고요. 또 남쪽으로는 우리 대한민국의 중심 업무지구 테헤란로를 또 끼고 있어서 네,
그리고 뭐 강남이라고 말하면 뭐 다 돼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오늘 오면서 보니까 조경이 정말 잘 돼 있어요.
네,
이 건축물 자체를 설계한 사람이, 조경과 설계를 진행한 사람이 프랑스의 유명한 건축가 장 미셸 빌모트.
네, 맞습니다.
선생님께서
저희 또 대한민국의 자랑이죠. 인천국제공항을 설계한 또 유명한 건축가이기도 한데요.
그리고 루이비통 사옥을 또 만드셨다고.
네, 맞습니다.
네, 어쨌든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한번 46평형 집을 한번 봅시다.
네, 네, 둘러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바로 들어오시면은 요 왼쪽으로 가면 작은 방이 두 개가 있고요.
네,
네, 이제 오른쪽 메인 거실과 그 안방 있는 것부터 보실게요. 자, 들어오시면은 이쪽에 바로 게스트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게 예전에도 한번 설명드렸는데, 너는 우리 집에 들어오면 바로 일단 손부터 씻어야 된다. <laughs> 자, 우리 집에 들어오면 일단 바로 손을 씻고 들어와야 된다. 네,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같이 가시죠.
네,
네. 여기가 이제 저희 46평형에 자랑하는 거실입니다. 아, 이게 제가 알기로 이게 이 도배가 아니에요. 네, 도배가 아니고 뭐 이 스프레이처럼 뿌리는 게 있답니다. 비싼 공법이 있답니다. 이 주변 인테리어 하시는 분이 계신데 엄청 비싸대요, 이게.
네, 네,
네, 그래서 거실은 이걸로 이제 마감을 했고, 바닥은 크네요, 뭔가 엄청.
네, 맞습니다.
그 view가 뭐 한강 view가 이렇게 나오는 그런 곳은 아닙니다. 네, 도심 안에 있는 조용한 고급 주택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 보니까 새로운 신축 빌딩들이 많이 올라왔는데, 저 보니까 소속사 좀 엔터테인먼트, 네, 저기 보니까 QWER 아까 보니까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유명 또 유튜버의 네, 또 브라이튼 N40이 위치한 또 논현동이 최근에는 그 유재석이 매입한 걸로 또 유명한 엔터사죠. 안테나가 위치한 또 논현동에 위치를 하고 있고, 그래서 아마 저희의 개인적 추측이지만 이제 유재석 님이 또 논현동에 대한 그런 입지를 또 높게 평가하시고 이렇게 N40을 선택하신 게 아닌가.
아, 그렇죠. 그렇죠. 그냥 유재석이 사는 집이라고만 해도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네, 맞습니다. 네, 압구정 현대를 또 몇십 년 전부터 알아보고 네, 선점하셨던 그런 안목이 또 브라이튼 N40으로 이어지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조심스러운 추측입니다.
일단 분양이 완판이 됐다는 점.
네, 100% 완판이 됐고, 네,
고가집이거든요. 되게 고가집. 거의 평당 막 1억씩 호가하는 고가집인데 완판됐고요.
맞습니다. 네, 유재석님의 기사가 나오자마자 뒷북을 치시는 이제 그런 고객님들의 문의가 쇄도하셔서 네, 맞습니다.
그렇죠. 아, 그때 하려고 했는데 전화 주시면서 이미 기차는 떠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 보이시는 게 저게 도서관이죠?
네, 맞습니다. 이제 N40에서 기부 체납을 해서 강남 문화원을 이제 공공시설로 사용할 수 있게끔.
네. 네. 저 도서관 포함해서 뭐 문화 활동을 좀 할 수 있는, 예, 이게 조금 품고 있는 아파트다.
네, 문화시설들이 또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네, 요런 조경, 소나무 요런 거, 아, 이거 되게 비싸거든요, 요런 거.
저 보이십니까? 소나무.
네, 소나무 이런 거.
저것이 바로 장미셸 빌모트가. <laughs> 네, 장미셸 빌모트.
네. 내 마당에서 정원사가 따로 필요 없이 이렇게.
그러니까 사계절 좀 특색 있게 관리를 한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 <clears throat> 보니까 또 밀레 하이엔드에 자주 들어가는 제품이죠.
네.
밀레 광파오븐 맞습니까? 들어가 있고, 여기는 딱 보니까 김치냉장고.
이건
아, 역시 김치냉장고. 그리고 요 삼성, 네, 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이건 뭐죠? 무선 충전기인가요? 아, 무선 충전. 무선 충전이고, 이 수전도 좋은 거네요.
네, 무선 충전기가 들어와 있고.
네, 딱 봐도 좋은 느낌이 나네. 네, 딱 봐도 하이엔드 이런 거 많이 들어갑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또 저희 그 주부님들이 또 가장 좋아하실 만한 아, 예, 요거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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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은, 네.
그리고 아, 요게 있네 또. 네, 이게 뭐냐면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갈 필요가 없는. 아, 저렇게 열리는구나. 여기는 빌트인으로 또 건조기와 세탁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주방 앞에 창이 있어요. 이게 작은 창이 아니고 정말 큰 창.
아, 아, 뷰가
네, 아, 좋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이제 이 view보다 중요한 것은 음식을 해도 절대 냄새가 이제 또 이렇게 체류하고 있지 않는다.
네, 맞습니다.
환기가 잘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스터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보니까 이렇게 막 꺾어져 있어요. 이게 좋은 게 보통 거실에서 이렇게 놀다가도
그렇죠.
문을 열었는데 마스터룸이 보이면은 좀 딱 그런데 문을 열었는데 안 보여.
네, 이렇게 해서, 어머!
왜냐? 꺾어야 되니까.
<laughs> 네.
꺾어야 되기 때문에. 네.
동선 배치를 또 프라이버시에 신경을 많이 쓴, 네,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네요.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마스터룸 전용 욕실이 있습니다. 네. 여기 보니까 욕조가 딸려 있네요. 야, 이게 딱 봐도 대리석이 엄청 커요. 아, 이 시공하는데 돈이 많이 듭니다. 이거 하이엔드.
네, 맞습니다.
여기도 호텔식 느낌으로 조명까지 다 세팅되어 있는 모습. 참 화장실에도 수납을 신경을 많이 쓴 모습입니다. 와, 이거 엄청 깊은데?
와, 네.
네, 이거 뭘 넣으라고 이게.
휴지를 한 4박스 정도 넣을 수 있는 그런, 네, 용량이네요.
<laughs> 네. 휴지를 한 2년치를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 이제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한번 안에 쫙 보여주시고요. 빌트인으로 스타일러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설치가 되어 있고, 드레스룸이 있는데도 추가로 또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근데 여기가 마스터룸입니다.
네.
아, 좋네요. 이게 보니까 층고가 2.7m예요.
네.
아, 맞죠?
맞습니다. 2.7m이고요.
네, 하이엔드들에 많이 쓰는 2.7m고
네. 통상 저희 일반적인 주거가 이제 2.4m 정도를 기준으로 잡는데, 네.
2.4에서 이제 뭐 5까지 나오는데 2.7m라 상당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발코니가 있네요.
네, 발코니가 위치해 있고요.
발코니에서는 아까 전에 그 강남 문화원이랑 신축 빌딩들이 보이네요.
있습니다. 이제 작은 방들로 이제 한번 가보시죠.
네.
자, 여기가 이제 서브 룸, 첫 번째 서브 룸입니다.
네.
뭐 설명드릴 거 별로 없어요. 시스템 에어컨에 그냥 기본 붙박이장 없고, 그리고 통창.
네. 네.
이 중간에 프레임이 좀 아쉽네요. 아예 없었으면 좋겠는데.
네. 맞습니다.
단지가 이렇게 보이는 서브 룸, 첫 번째 서브 룸이었고요. 두 번째 서브 룸에는 보니까 화장실이 있더라고요. 여기 두 번째 서브 룸.
네.
여기는 신기한 게 발코니가 있어요.
두 번째 서브룸은, 네. 네.
이게. 근데 이게 좀 겁나요, 이게. <laughs> 좀.
<laughs>
여기서 이제 조경을 한번 싹 보시면 됩니다.
야, 이게 성벽으로 둘러싸인 듯한 이런 단지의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야, 이거 아니 펜트하우스 view는 정말 엄청나겠는데요. 강남 시내가 다 보일 것 같은데.
네. 아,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서브 룸.
네.
여기는 드레스룸이 없는 대신에 수납이, 와, 이거 보세요.
어우, 네.
엄청납니다.
아, 깊이감도 되게 좋고요. 저희가 일반적인 그런 수납함이 아니고 드레스룸으로 또 대신할 수 있는 그런 수납함이 들어가 있고.
네. 아, 이 벽지도 이게 일반 벽지가 아니네요, 보니까.
아, 네. 아, 네.
네, 벽지가 일반 벽지가 아니에요.
화장실도,
조명에도 신경을 많이 썼네요.
네. 그 호텔에서 볼 법한, 또 최근에 우리 소장님이 또 호캉스를 다녀오셨는데, 네, 그런 느낌의 또 화장실이
아, 그렇죠, 그렇죠. 대리석이 엄청 크게 됩니다. 아, 근데 확실히 강남은 정말 금액대가 엄청나다고 느끼는 게, 제가 이번에 호캉스를 다녀오면서 해운대 마린시티 아이파크 펜트를 찍어 왔는데 매매가가 36억 5천이거든요.
매매가 36억 5천.
아, 요거는 이제 전세가 30억입니다.
네, 전세가 30억. 매물이 많지가 않습니다.
매물이 별로 없습니다. 빨리 잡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지만 입주장 같은 경우는 매물이 많아서 선택지가 많지만,
그쵸. 이 세대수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네, 이게 윤우님을 시작으로 유명 연예인들 뭐 이재, 뭐 아니면 한효주, 고현성, 네, 맞습니다.
예, 한효주도 샀다고 들었어요.
네, 뭐 인피니티의 또 연예인들도 여러 산다고 그렇게 기사가 나왔고, 분양이 100% 끝이 났고 광고성이 아닌 이제 실제 팩트를 기준으로 한 그런 기사가 나옴으로써 이제 아마 그 뒤로 많이들 찾아주고 계시지 않나, 네, 그런 싶습니다.
혹시나 유재석 누님과 같은 아파트에 살고 싶으신 분은 저희에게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한번 투어하시고 집도 한번 보시고 앞으로도 좋은 매물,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 문 한번 보세요. <laughs> 밖이 보이지 않습니다, 전혀.
문 두께가 한
네. 엄청, 네, 저 요거 눌러야지 이제 열 수 있는.
10T는 돼 보입니다. 10T 정도. 예. 네.
딱 누르면은 한번 열어주시겠어요?
네. 딩동. 문 두께가 <laughs> 방탄문입니다.
야, 장난 아닙니다. 네.
방탄문.